大家好，我是하이친的汉语老师文景我。
Hello and how are you guys?
여러분 안녕하세요. 유쾌하고 유익한 하이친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네, 오늘도 저희와 함께 중국어와 영어 한번 배워보시겠습니다.
네, 자 그럼 여러분 오늘 수업도 힘차게 한번 시작해 볼까요?
네. 맞다 쌤, 저기 얼마 전에요.
네.
중국인 친구들이 한국에 왔었답니다.
오, 그래요?
네.
구경 잘 시켜주셨어요?
저 당, 당난 물론이죠.
<laughs> No doubt.
<laughs> 네, no doubt.
<laughs> 네.
다만 한 가지가 마음에 걸리는데요.
음.
같이 밥을 먹는데 중국 친구들이 还可以라는 말을 많이 하던데 이게 무슨 뜻인가요? 진짜 이게 맛있다라는 건가요?
아, 还可以라는 말은요.
음.
그럭저럭 괜찮아 이런 말인데요.
아.
혹시 중국인 친구들이 한국 음식이 입에 안 맞았던 게 아닐까요?
아, 그래요?
음.
몰랐네. 아, 그런 뜻이었었군요. 맛있게 먹긴 먹었는데 왜 그런 말 할까요?
아, 아마도 입맛의 차이 때문이 아니었을까요?
음.
중국 음식은요, 주로 기름진 음식들이 많아요.
음.
근데 한국 음식에는 기름기가 없으니까 뭔가 허전함을 느껴서 그랬던 게 아닌가 싶어요.
아, 그랬을 수도 있겠다. 예, 문화 차이의 대표적인 경우라고 할 수 있겠네요.
네, 그렇게 말할 수 있겠죠?
음.
간단하지만 자주 쓰이는 오늘의 표현, 바로 그럭저럭 괜찮아 라는 의미의 还可以입니다.
음.
앞에 두 글자는요, 아래에서 위로 이렇게 올려주시면 돼요. 마지막엔 아래로 깊게 내려주시고요. 자, 같이 해볼까요? 还可以.
还可以. 음.
어렵지 않죠?
음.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还可以.
还可以. 아, 좋다, 좋다. 이 표현 역시 딱 마음에 든 것 같아요. 还可以. 쌤, 제 발음 어때요? <laughs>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 还可以.
<laughs> 네.
<laughs> 농담이고요. 자, 그럼 빨리 영어로도 이 표현 배워보고 싶어요.
네, 이 표현도요, 딱 떨어지게, 아, 그- 그냥 뭐, 그럭저럭 그래, 뭐 이런 건 없어요. 그런 표현은 좀 어색한 것 같고요.
음.
비슷하게 제가 말해보자면, 그래, 뭐 나쁘지는 않아, 이런 표현. It's not too bad, 혹은 It's alright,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 it's not too bad. It's alright. 이렇게요?
네, 맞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조금 재밌는 게요. Alright, 이 표현이 긍정적인 정말로 아우, 너무 좋다, 아주 좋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고요. 혹은 야, 그래, 뭐 그나마 나쁘진 않다, 야, 뭐 이런 뉘앙스로도 말할 수 있어요. 이거는 상황에 따라서 혹은 대화를 나누는 과정에 따라서 해석이 달라질 수 있겠어요.
아, 그렇군요.
음,
alright이 뭐 그런 뉘앙스가 있는 줄은 진짜 몰랐어요.
음.
예를 들어서 어떤 상황이 있는지 좀 알려주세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어떤 어, 상점에 들어갔어요.
네.
야, 이거 셔츠 어때? 그랬더니 막 너무 좋은 거예요. 그럴 때는 아주 좋아, it's alright, 정말 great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요.
음. 음.
아니면 이 스카프 어때? 이럴 때 아, it's not too bad, it's alright, 뭐 나쁘지 않아 이런 표현으로 상황이 바뀔 수도 있어요.
아, 그렇군요.
음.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표현 모두 배워봤습니다. 그럭저럭 괜찮아 라는 표현 여러분 따라해 보시죠. 还可以.
还可以，
还可以.
还可以。
영어로는요?
네, it's not too bad.
It's not too bad.
음, it's not too bad.
It's not too bad.
It's alright.
It's alright.
네.
자, 그럼 다음 시간에는요. 맛있다 라는 표현 배워보겠습니다.
와우, 제가 기다리고 기다린 그 표현인데 드디어 등장해 주시네요.
아, 저 역시 그래요.
네.
저도 이런 표현 정말 많이 표현하는데.
네.
자, 여러분 그럼 다음 시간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자, 그럼 오늘 배우신 표현 다시 한번 들어보시고 저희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再见.
Bye bye.